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저, 윤지검장님.
네.
아까 우리 카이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네. 여러 가지 다퉈볼 요지가 있다. 고등법원, 대법원까지 가서 이런 말씀하셨죠? 예, 어쨌든 뭐 이 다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기업 수사하실 때 배임죄 적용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경영자의 벤처의식, 그런 벤처 시대에 어떻게 투자를 결정할 것이냐에 대한 것은 경영자의 자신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런데 이 배, 이 배임과 경영자의 판단을 잘못 판단하면 기업이 굉장히 투자가 힘들어진다는 거. 꼭 좀 나중에 그 우리 지검장님께서 어, 속기록에 자신이 다퉈볼 여지에 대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 대법원 결과를 한번 보자고요. 저는 이 배임죄 적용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정말 검찰이 조심해서 적용해야 될 문제다 생각합니다. 네. 결국은 이렇게 열심히 카이 문제, 방산 비리를 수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결과는 뭐냐? 카이 사장의, 아까 우리 존경하는 여상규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노무현 정권의 청와대 비서관이 떨어집니다. 이분이 너무 놀라운 거는 이분도 능력이 있겠죠. 하지만 첫 인터뷰가 기업의 분식회계를, 분식회계를 바로잡겠다. 사장이 이런 말 합니다. 저는요, 카이 대표는 분식회계 바로잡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전문 세일즈맨이 필요해가지고 이 카이를 세계적으로 세일즈하는 그런 기업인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 정권의 경제를 바라보는 인식이 문제입니다. 전부 다 적폐로 몰아가지고 바로잡기, 응? 분식회계 바로잡기. 그렇게 자꾸만 몰아가니까 이 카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백십사, 백십사억 바로잡으려다가 십팔 조를 놓치는, 빈대 잡으려다 초과상관 태우는 십팔 조 상당의 미국의 고등훈련기 사업 수준 실패합니다. 이런 것들을 정말 문재인 정권의 적폐수사 일 호 수사가 남긴, 저는 수사를 잘했냐 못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남긴 상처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지검장님 잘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적폐청산 관련돼 가지고 수사를 중앙지검에서 제가 대충 정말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제가 서른네 건을 잡았는데 저는 중앙지검에 스물아홉 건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인력들이 이 적폐수사를 하고 있냐. 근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적폐수사? 저는 검찰의 칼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썩은 부위 도려내고 새살이 돌아나올 수 있도록 수술하는 집도의로서의 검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그 반은 사회 통합을 통한 사회적, 문화적 인식을 바로잡는 이 자생 능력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칼만 자꾸만 휘두르면 뭐 하겠습니까? 이 칼을 자꾸 휘둘러가지고 새살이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저는 대한민국의 지금 적폐청산이 칼이 백이다. 이러한 사회통합을 통한 자생적 능력을 키우는 이런 문화적, 인식적, 사회적 변화는 못 이끌고 가고 있다. 왜냐? 이 적폐의 칼에 맞아서 넘어지는 사람은 어떤 단어가 떠오르느냐? 증오, 반목, 갈등, 보복. 한편에서는 그런 게 싹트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싹트면 또 세상이 변하면 또 역사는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검찰에 주어진 이 칼 오십 퍼센트만 쓰십시오. 네. 지검장님, 정말 제가 오늘 검사장님 제 질의 세 번째 질의입니다. 저는 스스로 묻습니다. 제 질의에 왜 이 감정이 녹아들어갔을까? 왜 이 울분이 있을까? 장제원이라는 정치인의 질문에 왜 정말 중앙지검이 뭘 잘못하고 고검이 뭘 잘못한 질문을 해야 되는데 왜 내 감정이 녹아들었을까? 검사장님, 제, 제 질의에 감정이 녹아드는 걸 못 느끼십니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네. 정말 제가 자제하고 감정을 줄이고 정말 객관적인 차원에서 우리 검찰이 잘 되기 위해서 또 국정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 반대편에 있는 증오와 반목과 갈등과 보복적 마인드, 정말 저도 정치인으로서 이거 줄이고 싶어요. 없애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배출한 대통령이 지금 구속돼 있고 그들에 대한 인격적 살인과 이루 말할 수 없는 증오와 저주를 퍼붓고 있는 모습을 볼 때 한편에 싹튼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검찰의 몫이라고 봐요. 사회 통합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인식을 바꿔나가는 자생 능력, 그걸 같이 만들어 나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